요즘 신발 것들 수파사이즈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크림의 김슬기 소장입니다. 네.
네.
오늘 이번 거는 그 약간 아티스트 콜라보.
아티스트 콜라보.
아티스트.
아티스트 콜라보.
맞습니다. 네.
끊임없이 해요, 브랜드들은.
네. 네, 맞아요.
네. 제 편에 있는 거는 나온 지는 조금 됐는데 제가 좋아하는 에어포스 원이고 중국의
네. 중국의 RUOHAN WANG이라고. 네.
디자이너가 이렇게 해갖고 박스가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
네, 그래가지고 박스에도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고 Everyday Earth Day, 뭐 everyday 뭐 매일이 지구의 날, 뭐 약간 요런 거고, 뭐 안에는 뭐 특이한 거는 나이키 마크가 약간 좀 둥글둥글해요.
네. 아.
원래는 이 swoosh가 훨씬 더 뾰족하잖아요.
맞아.
예, 그리고 여기 나이키 Fly Leather라고 새로운 무슨 가죽인가 봐요.
여기 한글로 써있어요.
네.
본 제품에는 가죽 소재가 50% 이상 사용되었습니다.
그러니까 뭐 약간, 그러니까 50%만 쓴 게 지구를 뭔가 그런 뭐 그런 거 아닐까요?
뭐 말이지? 아. 근데 나는 이거 딱 보면은, 아, 이제 그 한국에도 아티스트가 콜라보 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. 그 이말년.
아,
딱, 이거 딱 보면 딱 이말년, 딱 그 스타일 아닌가, 이거?
그 느낌이네. 이말년 느낌이네.
딱 이말년이 이제 콜라보, 나이키랑 콜라보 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.
나이키 이말년 포스, 말년이 포스.
오케이. 좋습니다.
네.
네.
저는 개인적으로 색감도 되게 펑키하고 저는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한자들이 써 있거든요. 이런 건 우리가 모른다, 뭐라고 써놨는지.
나도 몰라.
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특이한 점은 요런 여기 지금 텅에 태그에 되게 특이하게 예쁜 그림이 그려져 있고, 거기도 에어포스 원도 자기가 쓴 것 같아, 이 작가가.
여기는 에어포스원 그냥,
네, 뭐 한 그 정도 됐다. 그리고 귀여운 거는 여기 밑에 이 포인트 발바닥, 요거 포인트다.
색깔 맞아요.
절대 못 본다. 신고 다녀야 되니까. 네. 발차기 하지 않는 이상 볼 수 없는 색깔.
뭔가 지구를 생각하면서 만든,
그런 것 같아요. 지구를 위하는 신발.
이쪽에 있는 거는 그 리복 강혁이라고,
이쪽은 리복. 네. 네. 장혁보다 유명해요?
LVMH 그룹이라고, 뭐, 네, 여기 루이비통, 네, 네.
네. 알죠. 루이비통 모에 테네시. 네.
아무튼 뭐 컨테스트 같은 게 있는데 거기에 뭐 해가지고 한 2등 정도 했다고. 네, 세컨 어워드. 네. 아무튼 뭐 그 브랜드와 그 콜라보를 해서 나온 제품인데 어떠시나요?
박스도 뭐 특이한, 저는 딱 봤을 때 배트맨 신발 같아요.
네.
약간 느낌이 배트맨이 신을 것 같은데
맞아. 이게 보면은 그 제조 기법으로 봤을 때 재봉을 최소한, 그냥 재봉을 최소화시켜서 만든 그 신발.
메쉬 소재네요. 고무랑.
네.
그리고 이게 메쉬라서 어른들이 이제 우리 아빠가 보면 이거는 아, 이거 여름 신발이구나.
아, 시원하게, 시원하게.
그리고 여기다 그냥 리복에서 강혁이라고 이름을 딱 하고 박아줬어요.
네, 이렇게 강혁.
네.
네.
또,
그리고 네, 리복이 그 한국 아티스트, 한국 브랜드랑 또 이제 또 콜라보를 또 하나 하죠. 또 그 준지라고.
아, 그래요?
네, 좀 있으면 나오거든요. 기대하고 있습니다. 네, 네, 그 저 약간의 인맥이 있는데 그분이 그 만들었다고.
아, 준지. 네.
네, 기대하고 있습니다.
기대하셔도 돼요.
그 리뷰 또 할 건가 그거?
네. 해야죠. 그건 이제 나오면.
나오면 그 원작자를 모시고 오케이, 오케이.
네. 아, 빨아줘야죠, 빨아줘야죠. 네. 디자인의 그 아이디어서부터.
오케이, 오케이. 어떻게 이걸 컨셉을 만들었는지부터 해가지고.
그렇죠.
네.
요것들은 진짜 가격은 모르겠고, 이거는 지금 크림에서 그냥 정가에 판매되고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관심 있으시면은 저 같으면 살 것 같아요. 이게 아쉬운 점은 이게 왕 디자이너가 만든 거는 블레이저랑 맥스가 있어요. 근데 저희가 이제 그 신발이 없어가지고 못 보여드리는데 요런 컨셉이에요, 그냥.
아. 저 여기 있는 거 아니야, 여기?
아, 여기 있어요, 여기.
아, 여기, 아, 여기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요거예요. 네, 요거니까 여러분들 뭐 관심 있으시면 이거는 뭐 그닥 이렇게 중국에선 모르겠지만 국내에서는 막 엄청난 인기는 아니다.
오케이.
그러니까 우리가 전 시간에 오프화이트를 했지만 콜라보라 그래서 다 잘 되는 건 아니다. 우리가 수많은 콜라보가 있지만 다 잘 되진 않습니다.
근데 나는 뭐, 이 RUOHANWANG 작가의 팬이라고 하면, 뭐, 사가지고 신고 다니거나 소장하는 것도 뭐, 좋은 거라 생각해요.
그쵸. 근데 이 양반은 우리가 지금 오늘 여기서 처음 알았는데 팬 그렇게 유명한 사람은 아닌가?
네.
또 이거 무식하다고 또.
모르겠어요. 네.
예.
아트의 세계는 또,
아, 어려우니까 우리한테 또 아트의 세계는. 예.
그리고 이 강혁 신발 같은 경우에는 그 150죠. 리미티드.
Limit구나.
150.
이게 되게 특이한 게 여기만 이런 무슨 이상한 쿠션이 들어가 있어요.
근데 이게 되게 보면은 괜찮은데?
아, 그냥 되게 엄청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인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여러분들, 예.
DMX, DMX.
쿠션이죠. DMX 쿠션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국뽕 한번 취하려면 강혁 신발 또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.
오케이. 네. 네.
오늘은 이런 콜라보였다.
네.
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다 싫으면 그냥 보기라도 열심히 봐줘라 하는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
네. 오케이. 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